레디.
아, 노란 딱지 유튜브에 붙는 거는 뭐냐면요, 유튜브가 자체 봇을 돌리기 시작했어요. 왜 봇을 돌리기 시작했냐면 IS 알죠? Islamic State. 그런 애들이 범죄 저지르고 그런 걸 유튜브에 올리고 이러는데 광고가 붙어버리니까 일반적인 기업들이 그런 IS가 올리는 범죄 영상에 자기네 회사가 광고가 뜨니까 불쾌하다.
오케이.
점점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동영상들에 자기네 회사의 광고가 뜨니까 불편하다. 이래가지고 유튜브에서 어떤 사운드나 이런 걸로 필터링을 자동으로 매기는 것 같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존나 억울하지. 왜냐하면 동영상이 조회수가 제일 많은 때가 업로드되고 바로 뒤잖아요. 가장 수익이 많이 발생할 때 노란 딱지가 붙어버리니까 존나 열받는 거지. 그래가지고 그런 노란 딱지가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나는 내 동영상이 부적합한 동영상이 아닙니다라는 걸 체크를 하면은 심의를 들어가요. 근데 일주일 동안 1000뷰가 넘어야지 심의가 돼요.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들은 노란 딱지 붙으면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이 영상은 부적합해서 광고주가 뭐 영상에 광고로 삽입하지 않는 영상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이거 가요.